새 포도주는 새 부대라고 하는 이 말은 안 믿는 사람들도 널리 쓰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의 배경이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쓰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의 배경과 의미를 살펴보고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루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시 세례 요한은 헤롯을 책망하다가, 헤롯이 왕이거든요. 왕을 책망하다가 투옥된 상태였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과 기도를 중심으로 아주 철저한 금욕주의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금욕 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요한과 요한의 제자들이 볼 때 어, 예수님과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왜냐하면 금식도 안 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세리와 세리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는 이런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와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당시 바리새인들은요, 일주일에 두 번씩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요, 틈만 나면 수시로 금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것을 자랑거리로 삼았죠. 이렇게 요한의 제자들도 금식을 하고 바리새인들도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따져 물은 거예요. 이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여기서 혼인집 손님이란 신랑의 결혼식, 결혼 예식을 돕기 위해서 온 신랑 친구들을 가리킵니다. 유대인들은 결혼식을 할 때 보통 일주일 동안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신랑이 신부를 데려오기 위해서 신부 집에 갈 때 친구들이 동행해서 들러리를 해 주었습니다. 이때 신랑 친구들이 웃고 어, 즐거워하는 것이 당연하죠. 어, 아주 뭐 그냥 신랑 친구들과 함께 그냥 농담도 하면서 장난도 치면서 그냥 어, 기쁨 속에 보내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때 금식을 한다든지 슬퍼한다든지 하게 되면은 그럼 뭐 안 되잖아요. 그렇죠? 신랑이 얼마나 참 마음이 슬프겠습니까?
이 말씀에서 혼인집 손님은 예수님이고 손님들은 예수님의 제자를 가리킵니다. 그러니 신랑 되신 예수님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하면서 금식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신랑을 빼앗길 날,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그때는 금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좀 더 구체적인 비유를 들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읽습니다. 시작. 생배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여기서 생베라고 하는 것은 어, 아그나포스인데 한 번도 세탁된 적이 없는, 그러니까 어, 한 번도 세탁을 안 한 거예요. 그냥 얼마, 그러니까 아주 좋은 천이죠. 예, 한 번 물, 물에 다 본 적이 없는 천이에요. 네. 이런 천은요, 요즘은 천들이 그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만, 예전에는 그런 천들은 물에 닿게 되어지면 이게 줄, 줄게 됩니다. 선이, 천이 줄어버려요. 그런데 이런 생베를 낡은 옷에 기울 경우에, 그러니까 생배 조각을 쭉 잘라다가 이제 그 뭐 양말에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양말에 들이 꿰맸어요. 꿰매게 될 경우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게 되어지느냐면, 신축성이 있는 그 생배 조각이 오히려 그 다 그냥 낡아버린 그 양말, 그거를 이제 오히려 더 잡아 당겨버리는 거예요. 사실 기울려 기웠는데 더 당겨버려가지고 오히려 더 이, 이게 망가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더 찢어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여기서 가죽 부대라고 하는 것은 사막에서 유목민들이 쓰는 그 가죽 주머니를 가리킵니다. 요즘에는 뭐 좋은 주머니가 많이 나와 있지만 당시에는 이 주머니를 어떻게 만들었느냐면 양이나 염소의 가죽을요, 이 자르지 않고 통째로 벗기는 거예요. 통째로 벗기면 다리 부분이 있잖아요. 그죠? 그 부분은 이제 어, 꿰매는 거예요. 그 부분은 깨, 꿰매고 또 다른 부분도 꿰맬 부분은 좀 꿰매고 그렇게 해서 하나의 주머니를 만드는 겁니다. 주머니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부대를 만드는데 이런 가죽 부대가요, 오랜 시간이 가게 되어지면은 처음에는 신축성이 굉장히 좋아요. 예. 아마 여러분 가죽들을 다 경험하고 계셔서 알잖아요. 처음에는 아주 신축성이 좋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굳어져 버립니다. 딱딱하게 뻣뻣해지고요. 나중에는 이 뻣뻣해지게 하게 되어지면서 바느질한 그 부분이 느슨하게 돼요. 거기 느슨하게 되면 어떻게 해요? 새기도 하겠잖아요. 그죠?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바로 그러한 그 낡은 가죽 부대에, 가죽 주머니에 발효되지 않은 새 포도주를 넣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발효가 안 됐으니까 이제 새 포도주가 그때부터 발효를 막 시작을 하잖아요. 부글부글부글부글 끓어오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 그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도 버리고, 네, 그 부대도 못 쓰게 되어져 버리는 상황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여기서 새 포도주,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생배, 생옷, 새 옷, 새 옷에 있는 그 생배, 이건 뭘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예수님의 복음을 가리켜요. 그리고 낡은 가죽 부대, 그리고 낡은 옷, 그것은 유대교의 전통을 가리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를 보고, 제자들을 보고서 왜 금식하지 않느냐라고 비난하는 것은 무슨 얘기냐? 마치 예수님의 그 새 복음을 유대교의 낡은 형식의 틀에 억지로 끼워 넣으려고, 넣으려고 하는 것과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하게 된다면은 결국 낡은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가 쏟아지고 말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은 강력한 활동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은 살아있는 복음이에요. 활동력이 있어요. 왕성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이렇게 말씀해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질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복음, 그 부활의 복음은요, 그 누구든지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데 희대의 살인마를 사랑의 사도로 만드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놀라운 힘이 있어요. 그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참 아름답잖아요. 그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근데 이거 누가 졌느냐? 존 뉴턴인데 이 사람은 뭐 하던 사람이냐면 노예 상인이었거든요. 아프리카의 노예를 잡아다가 팔던 아주 그냥 그 노예를 잡으려면 얼마나 그 사람이 포악해야 되겠습니까? 근데 이런 일들을 하던 사람인데 이 십자가의 복음을 만나고 나서 변화해서 사람 되어져 가지고 정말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일들을 했는지 몰라요. 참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은 능력 있는 복음이요, 살아있는 복음이요, 권능이 있는 그런 복음입니다. 이런 복음이 임하는 곳에 삼십팔 년 된 불치병자가 그냥 일어나 걸어가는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꿈과 소망도 없이 그냥 늘 사람들로부터 세금이나 걷어내던 그런 사람, 아니면 허무의 바다에서 늘 물고기나 잡아가지고 그거 먹고 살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 변화해서 예수님의 그 제자로 인류의 사도로 쓰임받는 그런 능력의 역사들을 일으킨 게 뭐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새 포도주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복음은 반드시 어디에? 새 부대에 넣어야 돼요.
낡은 부대는 결코 이 새 포도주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유한한 것은 결코 영원한 것을 담을 수가 없어요. 이 세속적인 것은 영적인 것을 결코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새 포도주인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그 복음을 받아들이려면, 그걸 받아들이려면 먼저 낡은 가죽 부대를 벗어버려야 돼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옛사람, 그러니까 옛 그 낡은 가죽 부대 벗어버려라. 그리고 새 사람, 그 새 부대 그거 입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에베소 성도들은요, 소아시아와 로마의 그런 풍속에 익숙했던 그런 이방인들입니다. 에베소 성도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방인 중에 살면서 이방 문화에 영향을 받았던 이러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겁니다. 그 영접한 그들에게 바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서 썩어져는, 썩어져가는 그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 벗어버려. 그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 추구했던 그 옛사람 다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그 마음으로 새롭게 되라 라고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예, 하지만 그들이 이런 결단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살고자 하지만 이전의 습관들을 버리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아요. 예전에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춤추러 다니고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고 거짓말하고 속이던 삶을 단칼에 버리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아요. 이 세상의 즐거움을 버린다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그 자아가 너무너무 강해서 늘 그동안 자기가 주인이어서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그렇게 살았거든요. 내가 왕이 돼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 그렇게 하면서 살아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벗어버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옛사람 벗어버리지 않은 채 옛날에 가졌던 그 낡은 그런 습관들을 그대로 가진 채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양다리 걸치는 신앙생활이죠. 세상에도 하나 딱 걸쳐놓고 교회에도 하나 딱 걸쳐놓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신앙의 옷을 입은 채 불신자의 그 습관들을 그대로 가지고 적당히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타락한 삶과 세속적인 쾌락을 영유하면서 동시에 영원한 생명도 얻고자 하는 굉장히 어리석은 망상이죠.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낡은 가죽 부대가 터져버리듯이 말이에요. 터져버리듯이 말이에요. 결국에는 터져버리고 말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속적인 가치관과 세속적인 그 습관들을 과감하게 분명하게 벗어내고 끊어내고 잘라내고 결단을 해야 돼요. 그리고 새롭게 거듭나야 됩니다. 복음을 담을 수 있는 새 부대로 다시 태어나야 돼요. 읽습니다. 시작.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여기서 이 부대라고 하는 이 말을 수식하는 새, 이것은 질적으로 새롭게 되다라고 하는 카이노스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것은 이 새 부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흉내만 내는 게 아니에요. 그 질적으로, 본질적으로 새롭게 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질적인 변화 없이 복음을 담으려고 한다면 오히려 복음이 낡은 가죽 부대를 터뜨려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안심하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있는 새 부대들이 될 수 있도록 본질적으로 거듭나도록 도와주십니다. 읽습니다. 시작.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성령께서 임하시게 되면 낡은 가죽 부대가 새 부대로 변화됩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로 거듭난 공동체가 처음으로 세워지게 되는데 그것이 예산연고는 아니었어요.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초대교회는 그 복음을 담을 수 있는 새 부대로 태어나게 되어진 거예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그 바울이 중심이 돼서 이 초대교회가 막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로마 제국의 그 모진 박해에도 불구하고 그냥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 전파가 막 일어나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로 날로 더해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소아시아와 유럽과 로마에까지 복음이 그냥 막 퍼져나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백 년 동안 지하동굴인 카타콤 속에서도 그들은 믿음을 지켰던 거예요. 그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면서 살았던 겁니다. 새 부대인 초대교회, 로마 제국의 수없는, 수없이 많은 그 핍박을 받으면서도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마침내 그 모든 핍박을 이기고 로마의 국교로 공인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기독교인들에 대한 박해가 없어요. 사라져버렸습니다. 너도 나도 그리고 교회로 몰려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교회에 가야지 출세의 길이 열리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기독교가 국교로 공인되면서 새 부대였던 그 초대교회는 급속도로 제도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형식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생명력을 잃어버린 낡은 가죽 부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그 기독교의 수장인 누구? 교황. 그 교황의 권위가 하나님보다 더 높았어요. 하나님보다 더 높은 그 막강한 권위를 가지고, 어, 교황이 자리매김하게 되지요. 그리고 교회가 세상을 구원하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폭력으로 지배하고, 어, 폭력으로 지배하는 이런 그런 시대가 온 거예요. 십자군 전쟁 잘 아시죠? 천년 동안에 이 종교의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기독교가 억압을 해왔습니다. 그러던 때에 천오백십칠 년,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 전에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개신교라고 하는 새로운 가죽 부대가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새 부대인 개신교가 세워진 지 오백 년이 되었어요. 그리고 한국의 기독교가, 이 개신교가 들어온 게 백십칠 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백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지나면서 개신교도 또다시 낡은 가죽 부대로 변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낡아버린 그 개신교가 끓고 있는 그 새 포도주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을지 그것은 미지수예요. 빨리 새 부대로 우리 개신교가 거듭나지 않는다면 이 개신교라고 하는 다 낡아버린 가죽 부대도 결국에는 터져버리고 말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촛대가 떠나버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구세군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세군은 천팔백육십오 년 영국에서 시작돼서 지금 현재는 백삼십일 개국에 어, 백육십 년간 영혼 구원의 사역을 감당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많은 곳을 경험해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아르헨티나 구세군에서 구 년 육 개월, 그리고 캐나다 구세군에서 삼 년 사역을 하면서 참 느낀 것은 뭐냐면 위기감이었습니다. 구세군이 과연 얼마나 버텨낼 수 있을까?
구세군이 과연 교회로서 얼마나 버텨낼 수 있을까? 정말 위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말 심히 염려가 되었어요. 뭐 구세군의 시설은 많습니다. 특히 뭐 캐나다도 그렇고 보면은 시설은 많아요. 시설도 많고 시설에 종사하고 있는 그 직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설에서 그것을 책임지고 사역하고 있는 사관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반면에 교회가 너무나 기울어도 너무나도 많이 기울은 겁니다. 시설 대비 교회가 너무 기운 거예요. 너무 기울어도 이루 말할 수 없이 기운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그 교회로서 가졌던 우리 질서들이 있거든요. 질서. 우리 가정단이니 뭐, 뭐 각 부서들의 뭐 부서의 군용군들도 있고 질서들이 다, 규정들이 다 있잖아요. 규정들이 다 무너져가기 시작을 하는 걸 제가 봅니다. 무너져가고 아예 그걸 몰라요. 가르치지도 않고 모르고. 왜? 현장에 그런 거 없으니까. 현장에 그런 게 필요 없다 보니까 가르치지도 않고 이런 상황이 되어져 버리는 겁니다. 옛날에는 있었던 건데 이제 현장에 교회가 막 죽어, 이제, 이제 점점 죽, 죽어가다 보니까 이걸 가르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가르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참 보면서, 야, 얼마나 버틸까? 과연 얼마나 버틸까? 걱정스럽습니다. 뭐 시설로는 살아남겠죠. 시설로는 백 년이든 이백 년이든 구세군은 아마 살아남을 겁니다. 그런데 교회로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 우리 구세군은 시설은 아니거든요. 시설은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냥 함께 했던 부수적인 사업이었지 이게 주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이게 주가 되고 교회는 죽어버리는 어떤 이런 상황 앞에 어, 정말 위기다라는 생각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새부대가 되지 않는다면 더 이상 복음을 담을 수 없겠구나라고 하는 심각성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비싼 음식의 대명사인 랍스터, 가재, 이 바닷가재입니다. 바닷가재의 평균 수명은 사십에서 오십 세라고 해요. 굉장히 오래 살죠. 하지만 정확하게는요, 얼마까지 얘가 살 수 있는지는 알 수 없다고 그래요. 크기나 모양으로 나이를 알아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이 바닷가재는 죽을 때까지 성장을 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죽을 때까지 그런 탈피, 그러니까 허물 벗기 하는 거죠. 이 껍데기가, 껍데기 속에서 가재가 나오는 거예요. 껍데기를 벗고 또 이제, 이제 그 아주 튼튼한 좋은 가재가 나오는 거거든요. 이 허물 벗기, 탈피. 이, 이거를 이제 하게 되는데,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 가재가 힘이 세지고요. 알도 더 많이 배고, 그리고 껍질도 더 단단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바다가재가 언제 죽느냐 하면 이 탈피를 못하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에 상관없이 이 탈피를 해야 돼요. 여기서 탈피를 온, 온갖 그냥 용을 쓰면서 여기서 더 나와야 되거든요. 탈피를 못하면 얘가 죽습니다. 나이를 먹고 점점 커질수록 껍질도 단단해지고 무거워져서 허물 벗기는 점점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을 때는 좀 쉬웠는데 점점점 커지면서 이게 껍질도 단단하고 크고 그러니까 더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뭐 더 큰 힘을 노력을 해가지고 벗어나면 사는 거고 못 벗어나면 죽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 랍스터들은 탈피를 하다가 지쳐서 죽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 오래 산 바닷가재는 결국 탈피를 포기하게 되고, 이 탈피를 포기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껍질은 점점 낡고 또 망가지게 되고 각종 세균들이 막 들어오게 되고 오염이 되고 질병이 생기고 그러다가 껍질이 썩고 결국 죽게 되어진다고 해요. 이런 바다가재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것은 새로워지지 않으면 죽게 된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맨 처음에는 다 새 것이었습니다. 낡은 옷도 처음에는 때깔 좋은 새 옷이었어요. 낡은 가죽 부대도 한때는 새 부대였습니다. 한국 교회도 한때는 새 부대였습니다. 한국 구세군도 한때는 새 부대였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도 한때는 새 부대였습니다. 그 주님을 만났던 뜨거운 첫사랑의 은혜가 아주 그냥 감격스러웠던 그 새 부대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도 새 부대이십니까? 이제 우리는 새로운 결단을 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새로워지지 않으면 죽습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대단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몸부림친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느라. 오늘도 나는 달려간다. 오늘도 나는 열심히 뛴다. 난 아직, 난 아직 잘 모르겠어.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할 수 없고 나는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얻으려고 나는 달려가는 거야. 나는 달려가는 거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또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네, 읽습니다. 시작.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바다가재가 허물을 벗듯이 날마다 새로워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데 저와 여러분은 결코 게을러서는 안 됩니다. 늘 하던 대로 살고 늘 편한 대로 살다 보면은 결국에는 뻔한 사람이 되어지고 결국에는 낡은 사람이 되어지고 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날마다 이전 것을 벗어버리고 새 부대가 되어야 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새 포도주를 담은 새 부대가 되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